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 카트라이더 할 때 그냥 이렇게 하잖아요. 제가 어렸을 때는 키보드에 기름 지는 게 싫어가지고 한 판 할 때마다 물걸레로 키보드를 닦았어요. 손끝에 걸리면은 찝찝하고 게임이 잘 안 풀리는 것 같고 스트레스 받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제가 어렸을 때 그래요. 지금은 안 그러는데 그때는 이제 타임 어택을 상위권을 많이 해본 사람으로서 항상 똑같은 자세여야 되고 똑같은 키보드 위치여야 되고 그렇게 좀 완벽함을 추구하다 보니까 그때는 잘했지 지금은 안 그러지만은. 그래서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처음 시도를 해보는데 5종류를 가져왔어요. 자, 첫 번째는 비닐장갑입니다. 비닐장갑을 끼고 키를 누르게 되면 미끌미끌하겠죠? 과연 이 느낌을 어떻게 받는지 저도 궁금해. 해본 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이제 일명 노가다 목장갑이라고 하죠. 그 다음 두 번째 3m 회사의 라텍스 장갑입니다. 자, 그 다음에 4단계는 이제 이때부터 좀 불편합니다. 방한 장갑이에요. 방한 장갑. 겨울에 손 시려울 때 끼는 그런 장갑인데 손이 많이 두꺼워지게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은 예상하셨다시피 고무장갑입니다. 한 단계씩 차례대로 해볼게요. 저는 분명히 차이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단계는 먼저 비닐 장갑을 껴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미끌미끌해요. 오, 여러분들, 오야, 아주 부드럽습니다. <laughs> 자, 제가 잘하면 그냥 잘하는 거고 못하면은 비닐 장갑 때문이고. 와, 이게 지금 shift를 꾹 누르는데 세게 누를수록 이게 지금 미끄러져요. 느낌이 약간. 자, 이게 비닐 장갑이 손등을 좀 제어를 하고 있어가지고 오른쪽 방향키랑 왼쪽 방향키 누를 때랑 또는 전진키랑 같이 누를 때 약간 느낌이 좀 이상합니다. 자, 미끌미끌하네요. 근데 그래도 아직은 할만해. 비닐장갑이 지금 땀으로 인해서 저 그 손가락과 비닐 사이를 좀 일체감을 시켜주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심리적으로 좀 불안해요. 이게 미끄러워가지고 키 하나 누르는 게 불안함이 좀 많이 느껴져요. 그래서 좀 세게 세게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좀 더 힘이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누르는데 이게 약간씩 미끄러지니까 이게 안 미끄러지려고 좀 세게 누르는 경향이 있어요. 이 친구 잘하네. 근데 비닐장갑 끼고 1등은 또 해줘야 될지 않겠어? 어? 잘가. 자, 정확하게 딱 눌러주고요. 자, 순부 딱 써주고. 아, 근데 키가 눌렸다는 그 느낌이 별로 없다. 확실히.
뭔가 그 책상을 이렇게 딱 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벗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야, 땀이 축축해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2단계 작업할 때 흔히들 쓰는 반코팅 장갑이에요. 자, 일단 확실히 묵직해졌어요. 주먹이 좀 잘생겨졌죠? 일하는 마초맨 같은. 아, 지금 이게 두꺼워지다 보니까 코팅도 돼 있어가지고 추가로 이게 다른 키가 눌려요 지금. 오, 야, 이거 좀, 야, 이거 불편하다. 지금 손가락을 90도로 세워야 된다 그런 느낌이 들어. 안 그러면은 편하게 내가 못 누르겠어. 아, 키보드는 솔직히 괜찮거든요. 비닐 장갑보단 괜찮은데 이거 방향키가 이제 동시에 아, 지금 약간 좀 미세한 컨트롤이 안 되고 있어요. 제가 이제 혼자 달리다 보니까 이게 지금 별로 간섭을 안 받고 있는 다른 사람한테 일부러 좀 뒤에 가봐야겠다. 다른 컨트롤도 보여줘야 되니까. 오, 야, 진짜 이상하다. 새끼손가락이랑 검지, 아니, 새끼손가락이랑 약지랑 겹쳐. 잠깐만. 자, 이거 안 되네. 이거 좀, 이거 좀 손가락이 쥐날 것 같은데? 붕쇄. 붕쇄가 잘 안 되네. 이거는 장갑 때문이에요. 저희 붕쇄는 100% 확률을 막는답니다. 와, 안 끊어져, 씨. 아, 이러면 우리 팀이 지는데? <laughs> 쟤 왜 저래? 어우, 느낌. 아, 우리 팀 안 오네요. 쟤 뭐예요? 야, 이렇게 이거 끼고 진짜 힘들게 게임하고 있는데 이거를, 아, 이거 너무 불편해요. 이거는 진짜 세밀하게 조작하는 거나 그런 걸 땐 절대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노가다 목장갑 업그레이드 버전이죠. 이거는 이제 좀 더 정교한 작업이 가능한 그런 장갑이에요. 타이트하게 들어가요. 타이트하게. 손이 섹시해졌어. 채팅 한번 쳐봐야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장갑을 끼고 채팅을, 아씨, 아, 채팅은 무리입니다. <laughs> 채팅은 무리고요.
오, 이게, 야, 이거 장갑은 좀 신기한 느낌이 드는 게 뭐냐면, 내가 손가락을 누르잖아. 그러면 손가락을 튕겨줘요. 이 장갑 때문에 그 손 목 쪽으로 다시 손을 돌아온 느낌? 뭔가 스프링 느낌을 받아요. 아, 다시 뭐, 대신 뭐 느낌은 개 구리긴 한데, 일반 그냥 맨손보다는 내가 손을 누르면은 그 손이 자동으로 뭔가 올라와 주게 한다는 느낌? 근데 이게 키보드마다 다를 수 있는 게 뭐냐면, 제가 이 키보드가 인식 뭐라고 하지? 키 인식하는 게 엄청나게 얇아요. 그래서 이 은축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진짜 터치 키보드라고 불릴 정도로 그냥 손가락만 올려도 인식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좀 세밀한 컨트롤 하기에는 어떤 장갑이든 간에 불편한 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뭐 일반 공방 같은 경우에서는 그냥 뭐 제 실력이 아주 출중하기 때문에 물음표 날리지 마세요, 여러분들. 납득하시면 됩니다, 그냥. 그렇구나. 확실히 느낌이 좀 이상하긴 해요. 근데 문제는 이거 말고 앞으로 이제 두 개가 더 있는데 이런 거 바로 딱 피해주죠. 아, 그리고 장점이 하나 있어. 컨트롤 누를 때 있잖아요. 뭔가 쫀쫀해요. 오, 이 장갑 괜찮네, 이거. 그 다음에 네 번째 장갑은요, 우리가 겨울에 많이 쓰는 장갑이죠. 방한 장갑입니다. 이렇게 해서 착용을 했고요. 개쓰레기예요. 이게 손이 부은 게 아니에요. 얘가 지금 두꺼워가지고 올라온 거거든요. 이거 봐봐, 이거 뭐야 이거. 자, 이거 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맵이 중복돼가지고 지금 두 번째 하고 있는데 느낌이 상당히 괜찮아요. 그러니까 크고 뭔가 불편한데 누를 때만큼은 그냥 피부 같아요. 피부. 완전한 피부는 아니지만 <laughs> 아, 느낌이 정말로 괜찮네. 아씨, 우리 팀. 자, 간다. 또 맵은 그렇게 복잡한 맵이 아니라서. 아, 1등, 야, 1등 저 멀리 갔잖아. 빨리 잡으러 가야 돼. 아, 이거 말이 돼. 아이, 말이 대가리. 뭐야 저거. 괜찮은데? 아, 진짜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뭔가 단계가 올라갈수록 난이도가 어려워져야 되는데 조작감 괜찮다.
파라곤 가속 봐라. 오우, 쉣. 아, 우리 팀 두 명이 막자였네. 아이, 야, 형이 지금 장갑 끼고 하고 있는데 지금, 어? 아, 날씨도 다 풀렸는데 지금 방한 장갑 끼고 하고 있는데. 야야야야야야! 방이 잘못됐네 이거는. 여러분들 솔직히 1등 할 수 있었거든요. 장갑 때문이라고는 절대 말 안 하겠습니다. 전애들 개인전을 해야 되는데 왜 팀에게 피해를 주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팀에게 피해를 주는 사람이 정말 싫어요. 그런 사람들 만나면은 욕 좀 해주세요. 제발 정신 차리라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가정집마다 꼭 있는 고무장갑이에요. 고무장갑. 이걸 끼고 뭘 한다는 것 자체가 원래는 불편하죠. 완전 제 손에 딱 맞고요. 제가 지금까지 낀 것 중에서 제일 불편합니다. 지금 이 고무 때문에 힘만 살짝 빼면은 손이 이렇게 펴져요. 갑자기 생각난 게 돌리 형이 고무장갑 낀 적이 있었거든 옛날에. 사이타마인 줄 알았어. 어? 제왕님이 오시는 거. 제왕님! 내 방 들어와봐요. 일단은 맵 고르세요. 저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맵을 골라보세요. 마지막입니다. 아, 오케이. 아니, 손이 떨려. 이게 손이 안 올라가. 이게 손을 올리는 힘이 너무 세져요. 어? 야, 이게 진짜다. 와. 와, 고무, 와, 진짜. 야, 네 번째 손가락이 안 올라가, 진짜. 와, 아, 야, 저 손. 와! 여러분, 제가 진짜 일부러 이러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아, 저 정말 저 사람 이겨야 되는데. <laughs> 아이, 기다려주지 마. <laughs> 어? 아니, 왜, 왼쪽으로 드리프트는 괜찮은데, 오른손이. 와, 손가락을 올리는 힘이 너무 세다. 그리고 미끄러워. <laughs> 아, 쥐나. 아니, 뭐야, 저 팔락팔락. 야, 왼쪽으로 도는 게 기다려질 정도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키보드가 엄청나 예민한 키보드라 힘을 확 주고 버티지 않으면, 어이 뭐야, 버티지 않으면은 얘가 눌려요. 안 통해요. 붕쉐. 이겼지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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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우후.
아우, 씨, 손 아파. 너무 놀아드렸다. 제왕님, 저는 고무장갑 끼고 이겼거든요. 제왕님이 저를 놀아준 게 아니에요. 제가 놀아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laughs>